네. 어, 그래요? 그럼 나는 뭐라고 적어놨어? 그래? 그러면 이춘수 형님은 뭐라고 적어놨어? 아, 아하, 그렇게 적어놨구나. 그러니까 뭐 찬조하는 내역은 안 해놨네? 그렇군. 야, 나, 그래. 알았어. 알았어. 음, 그러게. 그러니까 누나가 그래. <laughs> 맞아. 누나는 역시 호탕하셔.
5.5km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
역시.
안전운행하십시오.
그러니까 누나가 그런 건 또 잘하네. 아이고, 아유, 그러게. 아,
오라바 1km 앞 90km.
음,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음. 저는 조금 뭐 좀 나사가 풀려 보이지 않아? 나사가 항상? 응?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나사. 그러게. 아이,
약 600m 앞 시속 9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고.
500m 앞 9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잘 몰라. 한 번도 뵌 적이 없어.